안녕하세요. 요 앞전에 이제 힘들면 죽고 싶어지는 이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대, 세 가지 차원의 시간대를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힘들면 또 드는 생각이 있잖아요. 내가 왜 태어났을까? 예, 이거는 이제 뭐 자기 하는 일이 이것저것 다 안 되고 다 막힐 때 이제 저절로 드는 의문이잖아요. 내가 왜 태어났을까? 이렇게 살려고 태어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 태어났는가? 뭐 자기 나름대로 다 이유를 갖다 붙이기도 하고, 또 실제로 영혼 차원에서 보면 각자 다 태어나는 이유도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 대부분 공통되는 이유가 이렇게 취합을 해보면 하나 보입니다. 뭐냐? 왜 태어나느냐 하니까 나 여기 있다. 이거 보여주려고 태어난 겁니다. 사실은 나 여기 있어. 없는 게 아니야 하고. 왜냐? 영혼으로 있을 때는 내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보고 듣지도 못하니까, 몸 가지고 태어난 인연들이 보고 듣지도 못하고 교류도 못하니까, 내가 있다고 또 생각도 못하니까 나 여기 있다 하고 보여주려고 태어나는 겁니다. 사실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이것은 마치 뭐와 같느냐 하면 매미 같은 인생을 살펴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땅 속에서 7년 이상 있을 때 보입니까? 의식도 못하지요. 있다고도 생각 안 하고 땅 속에 분명히 있는데 그 긴 세월에 비해서 잠깐 밖으로 나와가지고 나무에 달라붙어가 맴맴맴맴맴 한철 끊임없이 울어대다가 또 싹 사라집니다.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죠. 그 맴맴맴맴 하는 소리에는 비명 소리부터 어우 즐겁다 하는 환호성까지 매미마다 이제 다 다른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도무지 인간들이 내가 있다고 알지도 보지도 못하니까 탁 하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여기 있다 하고 이제 알리는 거야. 그 이제 보통 사람들은 가족 뭐 평생 만나는 사람 인연 범위 내에서 나라는 존재가 이 우주에 있어 하고 알리고, 또 여기서 이제 욕심을 부리면 많은 사람에게 나 여기 있다 알리기 위해서 높은 자리와 자기가 유명하게 되는 많은 걸 가지려고 하죠. 많이 알려지기 위해서.
그런데 역시 매미 같은 거라. 뭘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이상한 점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평생 살아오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서 한 30년 가까이는 커야 되고 교육받아야 되고 뭐 못한단 말이에요. 사회에 나와서 이제 드디어 자기가 뭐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할 때는 해봐야 3, 40년이야. 그럼 60, 70대. 그 뒤로 은퇴해가지고 뭐 집에 머물다가 이제 또 사라진단 말이야. 몸을 벗고 쓱 사라져버려. 만약에 뭘 하기 위해서 태어나는 거라고 한다면은 인간 세상에 뭔가 좀 하려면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만 주어져 있어. 그리고 또 이 운명이란 이름의 부자유가 주어져. 만약에 뭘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면 자유가 주어지고 한 100년, 200년 이렇게 하늘에서 시간이 주어져야 맞아. 그래서 뭐 좀 알만하고 이제 인생이 뭐다 하고 철들만 하면은 갈 때가 된단 말이야. 이걸 보면은 태어나는 근본 목적은 나 여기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나 여기 있어. 왜? 영혼으로 있는 거는 우리 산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사후세계, 이렇게 선을 딱 긋고 나누어져 가지고 뭐 있다고 믿고 없다고 믿고 이러고 있으니까 한심한 거지, 영혼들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태어나지도 않고 심지어는 나 여기 있다고 과시하려고 산 사람 몸에 쑥 들어가 가지고 빙의하고 그러는 거거든. 그 나 여기 있어 하고 알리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자기에게 아무도 관심 안 가지면 환장한단 말이야. 그래서 관심과 사랑을 요구하는 거야. 그런데 나 여기 있다는 걸 보여주고 이렇게 쓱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면 되는데 안 그래. 야, 보여준 김에 내가 인간이 다른 짐승하고 다른 점 뭐냐? 나 여기 있어 하고 보여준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내가 너보다 나아. 이것도 여기서 오는 쾌감을 누리려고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벌어지는 게 이제 경쟁과 싸움이죠. 여기에 또 뛰어들어. 그러다가 만신창이가 돼가 다시 온 자리로 돌아가. 싹 또 사라져 버린단 말이야. 그 매미하고 똑같은 거지. 다시 보이지 않는 속으로 쑥 들어가 버린. 또 그래 있다가 또 못 견디겠거든. 내가 쓱 사라지고 나니까 인간들이 잊어버려. 그러니까 또 나 그게 아니야. 나 여기 그대로 있어 하고 또 보여주려고 또 태어나는.
그 보여줘봐야 사람들한테 덕줄 것도 별로 없는 주제. 이게 인간이라는 생명체 태어나는 근본 이유입니다. 그래서 매미 같은 인생인데 매미와 조금 더 다를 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품격이 높은 영혼들은 내 있다고 이렇게 보여줄 그게 아니고 아예 다른 세계 차원과 이어져 가지고 이게 오가고 있으니까 굳이 내 여기 있다고 안 보여주는 거야. 영혼으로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러 다니면서 그런 옛날 영혼들 만나가 대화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우리 전부가, 산 사람 전부가 말입니다. 이 영혼들하고 다 이렇게 대화하고 보고 교류하게 된다면은 태어날 이유가 있을까, 이 영혼들이? 없지. 태어나면 벌써 뭐 몸부터 시작해가지고 힘드니까 안 태어나고도 이렇게 만족하면서 있을 수 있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지구상의 인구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영혼들과 교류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야 돼. 예를 들면 내가 아버지야, 내 자식이 있어, 내가 먼저 쓱 사라졌어, 즉 죽었어. 근데 아들하고 그대로 이렇게 교류하고 늘 만나고 있다면 굳이 몸 갖고 또 태어날 필요 있을까? 아니지. 우리가 영혼들을 못 알아보고 무시하기 때문에 나 여기 있다 하고 알리기 위해서 태어나는 거거든. 모두 그렇게 태어났어. 그 석가모니 부처님 그런 쓰잘데기 없는 짓 하지 마라 이거야. 네가 머무는 시공간보다 훨씬 차원이 높고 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신의 세계, 부처 세계들이 있다 하고 그쪽으로 인도하는 거거든. 그래서 왜 윤회하고 이렇게 하느냐. 그래서 도가 높으면 굳이 인간들하고 소통 안 되거든. 도가 높거나 도를 깨달은 분들이 왜 잘 안 태어나냐면은 소통이 안 돼. 근데 왜 태어나? 내 여기 있다고 보여줘봐야 소통이 안 돼. 벌써 쓰는 언어가 내용이 달라. 그래서 도가 높거나 아주 그 품격이 높으면 잘 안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영성이 아주 높아진 사람들은 태어나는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이 세계 시간이 흐를수록, 역사가 흐를수록 내 여기 있다고 막 보여주려고 안달난 이 하치리 종자들만 자꾸 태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간 세계 전체적으로 영성이 열악해지고 이렇게 눈앞에 욕망만 따르게 돼가 결국은 자멸타멸해가 소멸이 돼버려.
그냥 우리 모두가 영혼과 교류하면 영혼들이 알아주기 때문에 태어날 이유가 없어. 그럼 인구 저절로 줄어. 그러니까 이 사후세계가 이 세계와 별개로 있는 게 아니라는 부처님 가르침을 실제로 이렇게 보고 확인하도록 전부 애써야 되는데, 안 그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죽고 나고 죽고 나고 이 짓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 이 도를 가는 여러분, 저 차원 높은 시공간을 지향하는 여러분은 나 있다 하고 이렇게 한 사람에게라도만 보여줘도 만족하고, 이 세계에 머무는 데서 얻는 모든 욕망을 싹 걷어 치워버리고 저 높은 쪽으로 지향을 해야 돼요. 그래야 매미꼴을 벗어납니다. 사실은 다 만족하면서 죽을 수 있어요. 왜? 내 가족한테 내가 있다고 보여줬잖아. 그럼 태어난 목적은 달성한 거야. 거기서 만족할 줄 알아야지. 뭐 개미도 아니고 왜 이 땅에 그렇게 달라붙어 가지고 그냥 온갖 아둥바둥 거리고 스스로 힘들어하느냐고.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내가 있다 없다 이런 양변에 머무는 의식을 소멸을 시키고 중도로 가야 된다 하는 그 가르침이 이런 데서 벗어나 차원 높은 세계로 향하도록 이렇게 인도하기 위해서 무아라는 개념을 도입을 하셨어요. 이 내가 없다는 이 무아는 내가 있다 없다는 걸 다 벗어난 차원에서 존재하는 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몸을 가지고 다시 이 세계에 출현하는 데서 벗어나겠죠. 그래서 오온이 공하다, 반야심경에 조견 오온 개공 도 일체고액 하는 게 내가 나 여기 있어 하고 보여주려고 태어났다가 에고고고고고고 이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오온이 뭐냐면 나 여기 있어 하고 드러내는 게 오온입니다. 이게 공하니까 쓸데없는 짓 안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불교에서 있다 없다 이 양쪽 카테고리에 걸려있는 의식을 완전히 소멸을 시키도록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다 보여줬죠? 그럼 이제 우리 하늘로 훨훨 향합시다. 감사합니다.